아, 똑똑똑. 자, 광고 문구를 이렇게 주시기 전에 첫 번째 광고니까 제가 읽어드릴게요. 가을하면 어릴 적 가을 운동회가 생각이 나요. 네, 콩주머니 나눠서 응원 던져서 박 터뜨리면 즐거운 점심시간이었죠. 네, 오빠야도 추억 있으시죠? 참고로 저는 주로 백군이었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주셨고, 자, 광고 문구 갑니다. 그래서 미니가 주문하는 거는 국민체조. 아, 체조를 시작 전에 부탁한다고. 아, 나 이걸 지금 읽었네. 잠깐만. 음악 구령에 맞춰서 절도 있는 체조를 시작 전에 부탁합니다. 체조, 체조 끝나는 뽀빠이 자세하면 미니 아재 오빠이 괜찮다. 저 죽고 싶나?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아, 나. 와, 진짜 여러분 방송하면서 저 이렇게 세운 분은 진짜 이 처음입니다. 와, 방송하면서 저를 이렇게 세운 분은 처음이야. 어떻게 하라고? 이 광고입니다, 여러분. 이거 뭐 전 돈 받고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. <laughs> 잠깐만. 아, 돈 받고 이런 일을 하는 사람 맞지? 광고료 받으면 광고주가 시키는 대로 해야지. 광고주가 시키는 대로 해야지. 돈 받고 하는 사람 맞습니다. 아, 제가, 제가 잠깐 제 주제를 착각했네요. 제 주제를 착각했다. 네, 저는 광고료 받고 이거 하는 사람이 맞습니다, 여러분. 정정하겠습니다. 저는 이런 일 하는 사람 맞습니다. 아, 제 주제를 지금 잠깐 착각했네. 네. 잠깐만요. 뭐였, 잠깐만. 음악 구령에 맞춰서 음악이 지금 없으니까 일단 이거 음악은 내가 따로 준비할 테니까. 아, 또 잠시만 찾으면 있어. 아, 또 이, 이런 것도 우리 또 음악 이런 거 예민하잖아요. 음악도 틀어놓고 해야지. 아, 참 저분. 네, 국민체조. 국민체조 음악. <laughs> 국민체조 시작. 이거, 이거죠? 이거 둘. <laughs> 자, 이거 이게 이게 그게 있거든. 아, 이 돌리는 거. 돌리고, 이 기억나시죠, 여러분?
목 운동. 반대로. 아, 근데 이게 좋아요, 여러분. 어우, 좋다. 너무 시원하다. 이거 언제까지 해야 돼요? 가슴 운동. 네. 아, 아우, 시원하다. 나 스트레칭 요즘 못했거든. 아우, 움님, 이거 너무 잘 넣었다. 옆으로. 아우, 이거 너무 좋다. 아우, 등비 운동. 여기까지 합시다. 아우, 너무 시원하다. 아우, 개운하네. 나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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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너무 잘 넣었다. <laughs> 자, 하고 나서, 아, 아직 끝난 게 아니네. 잠깐만. 네, 이렇게 하고. 미나, 아직 오빠 괜찮다. 아, 아직 오빠 괜찮다. 오빠 괜찮다. 아, 진짜. 시청자 다 나갔다, 지금. 이, 어떻게 할 겁니까, 움님? 시청자 지금 다 나갔다, 지금. 난리 났다. 네, 아무튼 그래도, 네, 광고는 소중한 거니까요. 자, 광고 했다.